Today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1장 19절부터 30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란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멘. 최초의 이방인 교회 안디옥 교회가 세워진 이야기입니다. 스데반의 순교로 인해 베니게, 구브로, 안디옥으로 흩어졌다고 말합니다. 베니게는 페니키아, 이스라엘의 북쪽 지방을 가리킵니다. 구브로는 사이프러스 섬을 가리킵니다. 이렇게 흩어진 이들 유대인 신자들은 처음에는 같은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다가 구브로와 구레네 출신, 즉 사이프러스와 아프리카 리비아 지역 출신인 신자들은 안디옥에서 비로소 본격적으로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안디옥에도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그 소식을 들은 사도들이 중심으로 있는 예루살렘 교회는 바나바를 안디옥 교회에 파견합니다. 이때까지 예루살렘 교회는 여전히 사도들의 권위를 가지고 있었고 각지에 생겨난 신자들을 위해 때로는 사도들을 파견해서 그들의 신앙을 점검하고 또 격려하기도 했습니다. 사마리아 지역에 믿는 사람들이 생겨났다는 소식을 듣고 베드로 사도를 보낸 것처럼 이번에는 착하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 바나바를 안디옥 교회에 보냅니다. 이 바나바로 인하여 안디옥 교회는 많은 사람들이 신앙으로 세워지며 든든히 세워져 가게 됩니다. 또한 바나바는 바울을 데리고 와서 함께 안디옥 교회를 가르칩니다. 바울은 사명도 받았고 재능도 있었지만 교회를 핍박했던 그의 과거의 이력 때문인지 그는 교회 안에서 큰 역할을 하지 못하고 그의 고향 다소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나바가 그를 데려와서 둘이 함께 협력하여 사역할 때 안디옥 교회에는 많은 제자들이 세워졌고 처음으로 사람들이 예수 믿는 자들을 그리스도인이라 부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제 사도행전의 이야기의 중심은 11장, 12장을 거치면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로 옮겨지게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사도들로 인해 기적과 능력이 많이 나타났고 가난한 자들을 돕는 선한 많은 일들로 인해서 백성들도 칭송했었습니다. 성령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사람이 더해졌던 최초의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였습니다. 반면 안디옥 교회는 사도들이 세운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후에 보면 선지자와 교사 같은 은사 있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첫 예루살렘 교회만큼 이적과 기사가 많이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의 가르침을 받고 안디옥 교회는 복음이 그들의 삶으로 나타났던 교회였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무리들을 향해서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라 불렀습니다. 일반 다른 사람들과 구별된 삶의 모습이 분명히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올바른 가르침을 받으며 든든히 서가게 되고 오히려 예루살렘 교회를 도우는 선교하는 교회, 이방인의 첫 교회가 되어집니다. 우리는 이 안디옥 교회의 시작과 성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역사하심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박해로 흩어진 사람들이 전한 복음이 이 교회의 시작이었습니다. 또한 교회 박해의 주동자였던 사람 바울을 통해서 이 안디옥 교회는 진정한 예수의 제자들로 훈련되고 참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집니다. 교회의 극심한 박해 때문에 도망했던 그들이 이러한 열매를 기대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왜 이러한 고난을 당하고 고향을 떠나야만 할까라고 한숨 쉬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교회를 파괴시키려는 바리새인 유대 청년을 보고 마귀 같은 존재라고 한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불행 같았던, 저주 같았던 모든 상황이 안디옥 교회를 탄생하게 하고 또 굳건하게 세웁니다. 핍박을 피해 도망한 자들을 통하여 그리고 복음의 방해자여 원수였던 바울을 통해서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의 첫 교회, 구제하고 나누고 도우는 선교하는 교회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살려고 할 때 사탄은 반대와 핍박으로 우리를 도전할 것입니다. 세상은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주저앉히려 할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맞서지 못하고 도망가듯이 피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상황을 이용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붙들고 있는 한 주님은 우리의 고난도 사용하여 일하십니다. 오히려 고난과 반대가 하나님의 더 깊은 지혜와 더 강한 역사가 나타나는데 사용될 것을 기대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당신의 성령이 역사하실 때 복음의 반대자가 복음의 전파자가 되는 것을 믿습니다. 복음에 대한 핍박과 방해를 통해서 오히려 복음을 확장시킬 수 있는 분이 하나님 당신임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며 인내하게 도와주옵소서. 방해와 반대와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의 성령의 일하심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